2025년 노벨 화학상, 그 주인공은 바로 금속 유기골격체 MOF입니다. 일명 분자 레고라 불리는 이 기술은 화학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노벨화학상위원회는 이 기술이 미래 에너지 전환의 핵심이 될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금속과 유기물이 규칙적으로 연결된 이 구조체는 거대한 스펀지처럼 분자를 선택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보이지 않는 공장에서 일하는 분자 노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MOF는 금속이 유기분자와 결합해 마치 레고처럼 쌓여있는 형태입니다. 이 안에는 엄청난 수의 빈 공간, 즉 미세한 구멍들이 존재합니다. 이 구멍들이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거나 수소를 저장하는 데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2025년 노벨화학상을 받은 3명의 과학자는 바로 미국의 오마르 야기, 독일의 게르트 슈피엘러, 그리고 일본의 요시마사 다케우치 교수입니다. 이들은 지난 20여 년간 MOF의 설계와 응용을 이끌며 기후위기 해결의 실마리를 제시했습니다. 이산화탄소 포집, 즉 탄소를 공기에서 뽑아내는 기술은 이 MOF 없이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또한 수소 저장의 안정성을 높여 미래의 청정 에너지 인프라를 바꾸고 심지어 사막 한가운데서 공기 중에 수분을 모아 마실 물을 만드는 기술까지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첫째, 대량 생산 기술이 어렵습니다. 값싸고 빠르게 MOF를 만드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둘째, 재활용 기술의 부재입니다. 한 번 쓰고 버릴 수는 없으니까요. 셋째, 안정성입니다. 습도나 온도 변화에 약한 특성이 실제 산업 적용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자 레고는 인류가 직면한 기후위기와 에너지 문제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화학이 더 이상 실험실 안의 학문이 아니라 지구의 미래를 설계하는 열쇠가 된 지금, 우리의 시선은 이 작은 분자들이 만들어낼 거대한 변화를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